2021년 10월 24일 일요일, 마포구의 어느 골목길. 오늘 팀 암쏘큐는 출근길을 마중 나왔다.
그거 할 시간이 없어. 늦었어 지금.
급하게 내려오는 그 늦잠을 잔 것 같은 모습이다.
너무 늦었어. 어떡해. 아티스트는 무슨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 여유롭게 준비해가지고 뭐 너무 눈이 너무 부었다. 아. 어때? 더 이상하다. 머리도 파마를 했는데 지금 막 <laughs> 야, 나 지금 너무 이상하게 나오지 않아? 아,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찍어서 내보낸다고? 이건 나오면 안 돼. 이거 아닌데 이거?
내가 말했잖아, 촬영한다고.
야, 근데 아침부터 어떻게 내가 그 준비하냐?
10시잖아. 뭘 그렇게 늦은 시간도 아니, 이른 시간도 아니고.
그리고 오늘 가서 마스크.
유난히 바쁜 요즘 촬영 시간을 따로 빼기조차 버거워 보인다.
아, 피곤해. 아, 내가 진짜 죄송해요. 아, 왜냐면 내가 10시에 오라 그랬잖아요. 오라 그런 다음에 내가 10시 알람을 맞춰놓고 잤어.
음.
<laughs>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아.
세션분들이랑 어제 합주를 하고 저 혼자 어제 멘트 정리하고 제가 정말 서고 싶었던 공연에서 공연을 하게 돼가지고 좀 떨리는 마음이 다른 때보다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작은 공연이든 큰 공연이든 항상 준비하는 마음은 똑같지만 더 서고 싶었던 공연이라서 조금 더 떨리는 것 같습니다.
덜컹거리는 자동차가 그의 심정을 말해주는 듯하다.
예.
안경 쓰고 말아?
응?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안경 쓰고
그러면 안 쓰는 게 나아.
신경질적으로 안경을 집어던지는 구만, 매우 예민해 보인다.
자.
원래 항상 공연 전날에는 아침을 꼭, 아니 공연 당일날은 아침은 꼭 챙겨 먹거든요. 배가 든든해야 노래가 잘 돼서. 근데 오늘은 알람을 진짜 이상하게 맞춰놔가지고 목이 완전 잠겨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는 구만이 안타깝기만 하다.
말하지 말고 있어.
말을 많이 해야겠어.
아, 그래?
좋은 무대를 위해서는 목풀기도 중요한 법이다.
안녕하세요. 가볼까요?
쓰레빠를 끌고 나온 구만, 회사가 지집 안방인 줄 아나 보다.
10시 반까지 아니었어? 근데 왜 아무도 안 왔지?
안 주워?
예? 추워야지.
구만은 정신이 일도 없다.
지금 머리가 이렇게 보기엔 이상하지만 또 막상 꾸미고 나면은 괜찮을 거예요.
구만은 아무래도 새로 한 머리가 신경 쓰이는 듯하다.
안녕.
평소 회사 사람들과 두텁게 지내는 구만.
친구 아니야 진짜 잘생긴
무대 의상을 스태프들과 함께 보고 있다. 오랫동안 그를 지켜본 스태프분들 덕분인지 어울리는 스타일로 착장이 준비가 되었다.
네, 오늘 공연 의상입니다. 이게 왜 먼저 갈아입냐면 헤어 메이크업 하기 전에.
말을 또 하다 마는 구만, 이제는 익숙하다.
야, 난 지금 머리가 어떻게 됐냐?
아니 지금 이게 방금 자고 일어나서 그래요. 일어난 지 지금 한 20분도 안 됐어.
이게 아는 척하기 싫게 생겼네, 지금.
20분도.
회사 사람들과 허물없이 지내는 만큼 이런 것에는 삐지지 않는다.
날 이런 대우해도 되는 거야? 근데 바지가 너무 내려가요. 그치? 너무 내려가 진짜.
아니, 뭔가 살을 왜 빼?
아니 왜 빼는 게 아니고 그냥 <laughs> 말을 또 왜 그렇게 하냐?
삐졌다.
아, 살을 왜 빼냐고, 사람 귀찮게.
아니 원래 마른 거야.
잠깐만, 거꾸로 입은 것 같은데?
스태프들을 위해서 웃음을 주는 일도 마다 않는 구만.
그지? 이게 무슨 상표가 없더라고. 빨리 갈아입고. 이게 이거 봐, 거꾸로 입은 거지.
내가 거꾸로 입었다.
구만 첫 페스티벌 하는 날인데.
아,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아주 컨디션이 좋아서 잘할 것 같아요.
네.
9번 파이팅!
진부하다.
저 부탁 하나만. 네네. 면도를 안 해가지고 면도기 하나만 사.
자랑스러운 아티스트 구만을 위한 길은 험난하지만 언제나 가볍다.
감사합니다. 아 바보야, 또 안 했어. 아 나 오늘 급하게 나오느라고.
바로 메이크업을 받는 구만. 아티스트에겐 노래도 중요하지만 보여지는 비주얼도 신경 쓰지 않을 수는 없다.
네 형님, 제가 그 단톡에 그거 안내도 같은 거 보내드렸을 텐데 그거 모르겠어요.
메이크업을 받던 중 밴드 세션에 연락을 받은 구만. 세션들의 길잡이 역할까지 신경 써야 하는 게 한둘이 아니다.
아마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여쭤봐야 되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냐.
풀 세팅을 받은 구만.
평소보다 더 못생긴 것 같은데?
한 10년 늙어 보여 지금.
주변에서 이어지는 팩트 폭행에 살짝 당황한 느낌이다.
아 진짜로? 너도 그렇게 생각해? 어떡하지? 난 괜찮은데?
네. 구마 놓고 온 거 없지?
네. 생각하고 있었어요. 너 본 거 있나?
완벽한 준비를 위해서는 가는 길에도 가사를 되뇌이며 준비를 해야 한다. 구만은 그저 오늘 하루가 잘 끝나기만을 바랄 뿐이다. 공연장에 도착한 구만.
안녕하십니까.
익숙한 민트페이퍼 팀원들이 반갑게 그를 맞이한다.
어머? 이게 뭐야?
암쏘큐가 구만을 위해 작은 서프라이즈를 준비하였다.
이걸 다 해놓으시네? 뭐야, 암소키네?
구만의 함박 웃음을 보니 이제서야 안심이 된다.
너가 해준 거야? 아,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저희 방에 들어오세요.
찍었어?
방에 찍었죠?
방송했어?
좀 더 눌러야 될 것 같은데.
감동했죠? 다시, 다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스태프들 모두 구만의 무대를 위해 박수를 보낸다.
됐나요? 멋있구만.
Let's get it. 챙겨주는 거
제작진들이 사준 3,000원짜리 편의점 홍삼에 활력이 샘솟는다.
잃어버려서 새로 샀거든?
곧 리허설을 앞둔 구만의 표정이 다시 굳고 있다.
네.
무대의 베테랑 구만도 이런 큰 무대에는 긴장하는 것일까? 드디어 구만의 리허설 차례가 돌아왔다. 세심하게 무대를 준비하는 구만의 모습이 사뭇 생소하다.
네, 댄스를 해야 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연습을 했다 한들 현장에서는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신경을 곤두세워야 한다. 그래도 리허설이 잘 마무리되어가니 표정이 밝아지는 구만이다.
해적.
다시 올려달라 해서 올려달라.
이거 드세요. 도시락. 한형 치킨 마요?
민트페이퍼에서 구만과 출연진들을 위해 맛있는 도시락을 준비해 주었다.
민규고.
한 무리의 수사자는 절대 겸상을 하지 않는다. 오늘 구만은 이 방의 수사자다.
저희 인터뷰 촬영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 구만 지역의 현지인 분과 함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만의 인터뷰가 시작됐다.
네, 뭐 구만 지역에 최근에 나 혼자 남은 지구가 엄청나게
팀장님이 인터뷰를 참관하고 있다.
이제 나 혼자 남은 지구라는 건물인데 네, 레트로함도 잘 느낄 수 있고요.
팀장님이 지켜보시니 아무래도 부담이 된다.
네.
그리고 네,
네, 앞으로의 구만의 이제 활동 계획 궁금합니다.
활동 계획. 저는 이제 그 꾸준히
네네.
다시 구만의 말문이 막혔다.
뭐라고 해야 되지? 정기적으로 <laughs> 앨범을 낼 예정이 있고요.
네.
팀장님의 미간이
네네.
그다음에 공연, 그다음 페스티벌도 열심히 앨범을 낼 예정이 있고요.
찌푸려진다.
네네.
그다음에 공연, 그다음 페스티벌도 열심히.